좀 다리 한 번 넣을 거 좀 한 번 빼고 겸해주게. 자, 오늘 단합대회 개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일단 한 바퀴씩만 뛰어. 이제 뛰어. 형이 해그네 뛰어 그럼.
여기가 왼쪽 팀?
이게 왼쪽.
형은 안 뛸 거요?
나도 뛰었잖아 한 바퀴.
8명밖에 안 돼?
아니지, 창하도 왼쪽.
나도 왼쪽.
아, 10명씩이네? 아, 11명이네, 여기는?
이제 금방 한 명 올 테죠? 아, 처음에 축구 게임 할까?
아니. 제일 처음에
항상 저 뭐 체육대 하면 저 뒤에서 막 쫙 보는 사람들 있어. <laughs> 어머니. 손에 강공은.
제일 처음에 저
뭐
리프팅 합니다. 리프팅.
꼭 있어. <laughs> 체육대 할 때 보면.
앉아 있어도 됩니까?
리프팅 할 건데 이게 원래 당초 계획은 저 개인당으로 반영하려고 했는데 개인당 1등 딱 한 사람만 가리고 팀으로 팀으로 총 이제 합산 점수 세 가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팀 점수.
예.
최종 우승은 팀으로 정하면
최종 우승은 팀으로.
세 개 할까? 세 개 하나 해야 되지.
자, 리프팅부터.
리프팅 뭐 리프팅은 정석이 아니죠?
어떤 할까요?
리프팅
나눠 아카 아니면 한 팀만 먼저 하고 그건가?
볼 돌려야 되죠?
한 팀부터 계속 하면 되지.
정석으로 말고 볼 돌려야 되죠. 이렇게. 형이 한 팀부터 해.
자, 빨리 하게. 자,
오래 안 걸려.
자,
인원수 몇 명? 다 맞아?
11명 대 10명이니까
그럼 10명, 10명만 해야지. 한 명은 누구 아는 사람, 많은 사람 뒤에서 빼고. 나 빼지, 그럼 나머지 다.
팀을 나눠 썼어야 됐네.
평균 넣을 거 아니에요, 평균? 한 명.
평균 아니고 다 합칠 거 봅니다. 네, 왜 평균을 합니까?
경석이 좀.
경석이 때 진행하시죠.
아니, 11명 해야 되니까 한 명 빠지면 안 되니까.
한 명 빼면 되지. 많은 비전에.
1명 되면 좀 나.
자. 나가 들어올 거 먹거라. 나가 빼지면 돼. 자, 오른 팀부터 저 진행하겠습니다.
이거 누구 거 이거?
예.
냅둬.
자.
야, 오른쪽 팀.
자, 경민이부터 개수 셉니다. 예.
시작.
자, 경민이, 자, 시작해.
<clears throat> 자, 먼저 하세요.
자, 저기.
저 경민이부터 해.
온몸을 사용해 하면 되는 거야. 온몸을 사용해.
기회 몇 번?
다 되는 거 온몸 사용해.
이거 저 헤딩, 어깨, 허벅지, 발등.
다 되는 거.
이것도 되고.
한 번에 끝내.
이것도 되고.
아, 시도는 한 번에 합니다. 예.
기회 몇 번? 한 번?
경민이, 한 번에 끝나는 거야.
기회 한 번.
한 번.
기회 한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다섯.
야, 이제 저걸 뭐 운동장을 다 돌아다니면 사나.
17, 18, 19, 20, 21.
딱 네모칸 안에서 해야지.
21, 21.
아, 더하지.
자, 다음.
자, 여기 이쪽 팀, 왼쪽 팀.
아니, 그냥 한 팀에서.
우승권이면
아, 왼쪽 팀.
자, 왼쪽 팀 종아 형 먼저 왔어.
자, 광고해라, 광고.
저 먼저 약간.
자, 왼쪽. 아, 잠깐, 잠깐. 우리 이거 정하자. 유한에서만 되지. 계속 가보면 안 되잖아.
당연히 네모칸 안에서 해야지.
그냥 네모칸 때문에 나가면 걸로 끝.
벌써 해보러신디.
자, 다시, 다시.
벌써 해보러신디. 아이, 그냥 헵싸게 그냥.
아니야.
아이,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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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게, 빨리 빨리.
주문 뭘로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자, 오른팀.
자, 오른쪽 형준이.
잘 할 것 같지 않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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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라.
공도방. 아니요.
왼쪽 나오세요.
네.
하나, 둘, 셋, 넷. 뭐 이것도 대기?
7개, 7개.
그러니까 되지.
7개 대기, 아까 대기도 했잖아.
온몸이 바다니까 되지.
말했네.
가슴파, 가슴파.
50번 튕기면 되는 거 아니?
오케이. 두 개, 세 개, 네 개, 몇 개냐, 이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10개.
온몸이 다 되니까. 형님, 우리 편이구나.
다음.
자, 우리 팀 경영에 이겨야 하는데.
<laughs> 10개, 10개.
이거 해도 되지?
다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
자, 왼쪽.
야, 저기, 혼자 안 먹었죠, 오늘은.
왼쪽 팀.
왼쪽, 왼쪽.
자, 두 개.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광고라, 광고.
왼쪽 팀.
이쪽으로 오시고, 내려오십시오.
광고해라, 광고.
리프팅 해야 돼, 리프팅.
광고해, 보내. 아, 왜? 하면 되지.
왼쪽 해, 왼쪽.
해.
해보라, 빨리. 빨리, 빨리.
제일 웃기다.
아, 몇 개만 해라,
예, 딱 6개만 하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스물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세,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7.
와, 1등. 프리스타일이는 아니고. 야, 광고는, 야, 광고만 해도 우리 이길죠? 이겼어, 이겼어. 야, 광고만 해도 이길 거라. <laughs> 다음.
<clears throat>
67.
너 검해보면 아무도 안 하잖아 이제.
자, 오른쪽, 오른쪽.
야,
오른쪽, 오른쪽.
광고야. 누가 하겠냐 이제.
아, 우리 팀.
의욕 상실 다들.
자, 오른쪽 팀.
오른쪽.
대수.
오른쪽 누구? 야, 도전을 안 했어.
대표,
광고는 거 막 도전을 안 했어. <laughs>
야, 그 전에 한 7개, 6개만.
야, 지금 50개, 지금 50개 차이.
야, 성진아, 너가 정상. <laughs> 광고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왼쪽 팀?
오, 21.
야, 근데 성준이는 여기서 투타치가 있는 거다. 또 영어 투타치가 되는 느낌.
3등, 3등.
좀 투타치 느낌이.
3등이라 그래도.
자, 왼쪽 팀.
왼쪽.
왼쪽!
몇 개 차이 납니까?
왼쪽! 왼쪽
지금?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오세요, 빨리.
자, 종아형 형부터.
지금 29개.
종아형 형부터, 종아형.
29개밖에 차이 안 나? 아, 오른쪽 팀이 하나 먼저 찼구나.
아, 여기서 먹으면 빨리빨리 했어.
아, 우리가 먼저 찬.
자, 종아형 할 거야, 종아형.
종아요.
자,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성공했습니다.
야, 이거 얼마나 9개 됐지 뭐.
아니 형. 그 정도면 성공했.
오른쪽! 오른쪽 한 명 오세요, 오른쪽.
종아 형 사진 찍을 시간은 줘야지.
오른쪽.
공격을 해보라야, 그게 진짜.
하나, 둘, 셋, 넷, 넷.
왼쪽!
야, 대수 낙이다, 나.
왼쪽. 왼쪽.
대수 낙.
야, 우리 무조건 이겼네.
야, 광고해보니까 사람들 다 기죽여가지고. 야, 이것도 진짜 특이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진짜 다섯 개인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상태요.
오른쪽 하세요, 오른쪽.
아니, 야, 대수 너 몇 개? 야, 경민이 형 낙이야.
경민아. 경민아, 공 잡으라, 공.
나보다 하나 이겨, 내가. 하나.
기회 한 번입니다, 기회 한 번. 오른쪽.
30개만 하십시오. 30개만.
플레이. 야, 공 실시하고 그렇죠.
30개만.
자, 플레이.
97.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셋!
13개, 13개. 형 이겨.
왼쪽!
왼쪽 팀 김영찬.
왼쪽.
경찬이 이겨. 경혁이 형 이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네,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50, 51.
와. 난 안 해도 되겠다. 광고 잊어볼게요. 오유.
까비.
51.
자, 됐어. 야, 50개 나신 거 답다.
오른쪽, 오른쪽.
야, 태호.
야, 태호야, 100개 해야 돼, 켜?
화이팅.
60개.
차이가 너무 많이 나.
60개.
넷, 다섯!
야! 5개. 야, 우리 꼴등도 발표해.
맞춰.
꼴등도 발표해.
야, 다음, 왼쪽.
야, 우리.
왼쪽 누구?
왼쪽.
나 해. 다 해서 여기 지금.
창아 오라, 창아. 창아 왼쪽이잖아.
다 해, 다 해.
야, 회장.
웅섭이.
왼쪽, 왼쪽 할 거, 할 거.
아니, 아직 많이 남았어요.
해.
둘, 네, 세 개.
야! 3개.
우리 팀.
오른쪽, 오른쪽.
꼴등 탈출했다.
아, 치호 형.
치호요.
오른쪽.
치호 형 100개 해야 돼, 쿠다, 진짜.
야, 보나마나 왼쪽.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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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쪽.
야, 아까 세 개 했잖아, 세 개.
거의 다 얼마 남았다. 몇 명 남아?
임성환. 아직 멀어.
멀어, 아직도? 다 한 거지.
아, 그거 돼.
머리부터 해, 머리부터.
안 한 사람 오십시오. 안 한 사람.
머리부터 해.
다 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깨도 해도 되고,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창 어디가? 창 일로 와. 어?
너랑 나랑 똑같아.
해야 돼.
야.
오른쪽, 오른쪽. 수현이.
이거라도 해야 돼.
아, 수현이.
이거 나가 붙어도 된 거잖아.
안 한 사람! 안 한 사람 빨리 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빨리.
다음.
오른쪽이냐?
하나만 할게, 하나만 할게, 하나만.
그러니까 어차피 졌죠, 우리.
하나는 우리 쪽이지, 아직 아니.
수현이.
아니, 다 해. 아니, 뭐, 안 하캔.
뭘 안 해.
안 한 사람! 빨리 오세요, 안 한 사람. 해야 돼, 해야 돼.
수현이 안 했어. 수현이.
수현이 해. 안 한 사람 빨리 해, 안 한 사람.
7로 바꿔주세요, 형님.
누구이서?
응?
7로.
너 세 개.
7로.
머리도 돼, 머리도 돼.
세 개, 세 개.
머리부터 시작해도 돼.
머리부터. 자신감 있게. 그치?
하나, 둘, 셋,
그래도 공동 3등이다.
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리가 머리로 해. 오! 머리도 돼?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여덟,
된다, 이거 된다.
아, 머리로만 하지.
열여덟.
역시 헤딩 원맨.
아니, 머리로만 하지.
맞아.
창아.
안 한 사람!
창아.
안 한 사람.
야, 창아 한번 보자, 우리.
야, 창아.
회장님 한번 보자.
나 이게
왼쪽에. 야, 카메라 즐겨라, 이거.
<clears throat>
머리라도 돼, 머리라도 돼.
머리로 해, 머리.
머리부터 시작. 머리부터 시작해.
머리.
머리.
응.
아들 맞죠?
하나.
하나?
둘.
이게.
두 개.
안 한 사람 빨리 하세요.
현민이. 응.
누구? 안 한 사람.
간다.
나도 머리로 해.
간다, 에이스 간다, 에이스 간다.
할게.
뒤돌아서
뒤돌아서. 햇빛 들어와, 이쪽으로.
복을 줘야지.
현민이 형, 형. 이것도 이거.
오케이, 오케이. 뒤돌아서, 뒤돌아서.
야, 이거 발 돌리는 거 한번 해라.
시작. 시작. 뒤에 한 번.
아, 우리 한 명 많아보나.
하나,
아유.
셋, 넷.
다섯, 여섯 개.
야! 야!
여섯 개 아니?
야, 너 한 100개 했어야지.
머리 한 많아보나 나 안 해도 됐어. 10명만 해도 돼.
다섯 개, 여섯 개냐? 여섯 개 아니야?
여섯 개.
10명만 해도 돼.
맞았대.
우리 나 한 명 안 해도 돼.
안 한 사람!
우리 10명만 해도 돼.
창훈이 형. 자, 잡고 있어 봐봐.
허리 초과잖아, 이놈.
아니야, 한 명 더 해야 돼. 거기에 딱 맞아.
개인적으로 다 해야지.
창환이 형 차, 빨리.
형까지 해야 딱 맞아.
하십시오, 빨리.
야, 이런 비밀을 탈로 나. 비밀 탈로 나오면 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명이네?
야, 이런 거 우리 숨겨야 되는데, 이거. 아, 진짜.
10명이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
야!
열하나.
왜?
11.
아유, 나 놀라. 아유, 조용히 하지, 이거, 씨.
그 다음 뭐였어?
다 된?
다행.
자, 10명씩 했어요, 10명씩.
11명. 왼쪽 팀 11명.
강행이 형
어?
11명?
너 왜 조용히 여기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명.
계산해, 나.
신상은 또 안 되잖아.
21, 7, 5, 21, 43, 5,
5, 4.
그럼 딱 20명?
50, 105.
지금 딱 20명?
오, 더하기가 돼, 이거?
야, 광복권만 하면 이긴 거라, 우리.
16, 67, 9, 51, 3, 149.
형, 광복선에서 끝났다게.
팀이 합쳐서 <laughs>
그다음 뭐였다? 아, 광고 우리
끝났는데요?
169.
광고랑 나랑 같은
광고선에서 끝났다니까.
60개 차이 나요.
160.
그다음 뭐냐?
64개 차이네.
광고 혼자 다 했네. 광고가 다 했네, 다행히. 딱 광고 한 명 차이네.
광고 하나 차이네.
광고 어서시면 동점될 뻔했네.
그다음 뭐까?
인경이 형 들어가시면 광고 이기시더라.
롱킥! 라 롱킥 합니다. 롱킥. 롱킥.
설명을 어떻게?
규정을 정해줘.
자, 모여보세요. 모여보세요.
이게 넘기기만 하면 되는지 아니면
아, 여기서 공 주는 사람도 있어야 되잖아.
자, 여기가 10m, 20m, 30m, 40m, 50m는 저 선이에요. 근데 여기서 차서 저 사각 안에 들어와야 1점, 10m는 1점, 20m는 2점, 30m는 3점.
아니 저기서 차고 형 거리게.
아니, 저기 여기서 차고.
그 롱킥하고 그냥 롱킥하고 다른.
근데 이게 저 그 두 번의 기회인데 만약에 30m에서 찼는데 안 들어왔어. 여기에 사각 안에 안 들어오고 이 사각 넘어서 가면은 마이너스 1점.
아.
그러니까 3점, 원래 3점에서 마이너스 1점 되고.
아, 넘어가기만 하면은 30m면 3점인데 2점을 준다.
마이너스 1점을 준다 이거지. 안에 들어오면 3점.
거리만 가면 일단은 점수 주고.
그럼 다음 단계 진행할 수 있어요?
아니, 딱 두 번, 딱 두 번. 두 번인데.
30m 한 번 차고 40m 한 번 찰 수 있냐고.
그렇게 하면 되죠.
아, 그러니까 두 번, 두 번, 두 번.
그러니까 어디서
두 번. 그냥 한 번 성공하면 이제 끝. 그냥 본인이 더 멀리서 하고 싶다 그러면은 또 해도 돼.
아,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여기서 이해하네.
선택이에요?
야, 광고.
자, 저기서 야, 웬만하면 한 번
광고 얼굴 좀 찍어줘요.
인!
인! 그러면 3점?
저기서 차면 3점.
3점.
아니, 지금 이제부터 연습 아니?
3점.
이제부터 시작.
아, 경기장.
이제 나오세요. 여기 라인 나오세요.
아, 세워놓고. 골 세워놓고.
잠깐만. 자.
그거를 정해야 돼.
이거
한 팀 다 차기예요?
본인이 왜? 이거 본인이 공을 세워놓고 차도 되고 이 선 안 넘어가게끔 밀어서 차도 돼요. 경유병 때문에 세워놓은 거라.
야, 10m는 땅볼로 줘야지 뭘. 뭘 땅볼로 줘. 그냥 찍어 차서 콩 찍어.
10m 어디가 뭘?
치워보란.
왜요?
야, 그러지 말라게 이거.
아, 창아 여기서 차야 돼요. 키가 안 된대.
그러면 3점.
요 라인만 넘으면 돼, 요 라인.
근데 이 우알로 왼쪽 오른쪽에.
그렇지, 그것도. 요 라인 보고 넘어가면.
근데 열로 막 갔다 공이.
너무 터무니없으면 2점씩 막.
아, <laughs> 너무 터무니없으면 안 돼.
이 근처에 나와바리에 떨어져야 이렇게 해야 마이너스 1점.
오케이 오케이.
마이너스 1점.
자, 시작합니다. 누구?
못 다음.
자, 시작합니다. 차지 마세요. 누구?
그 점수에. 자기가 희망하는 지금 4점에서 희망하는 거잖아. 웅섭이가 40m니까. 근데 아파트 근처에 오면 마이너스 1점 하면 3점. 완전 터무니없이 가면 마이너스 2점. 이렇게 마이너스 뭐 2점 빼든가. 그러면 1점 주는 거야.
자, 시작합니다. 손 들고 시작하세요. 경혜병 30m.
자, 저기 3점짜리잖아. 딱 왔다. 근처.
땡.
아니, 여기서 저 빨간 거 들러문에 해줘.
2점.
40m.
아니.
근처에 와야 돼요.
여기는 넘어야 2점이야. 형, 잠깐, 잠깐.
오케이. 3점.
오.
형 근처에 오면요? 덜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근처 여기 미달이면 0점이지.
기다리면 0점이고 근처 넘거나.
여기 와야지. 아니든 바깥이든 다 넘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기다리.
다음 누구?
이게 커트라인. 이거 커트라인. 커트라인.
하여튼 넘어야 점수가 나오지.
이게 커트라인.
안 나오면은 0점이지.
이건 넘어야 점수가 포함.
웅섭이?
야, 웅섭이가 30m 오나. 아, 너무 약하다. 40m 해야지.
아, 빨리 시끄러워, 빨리.
아, 공을 세워놓고.
천천히.
아무렇게나 맘대로.
넘어도 되는 거, 넘어도 되는 거.
아니, 한 번 더 해도 돼. 더 멀리서 해도 돼.
이 선만 넘으면 돼. 나.
까비.
여기, 나. 나. 여기 정확히 봤어, 여기. 여기 떨어져, 여기 떨어져.
30cm.
정확히 봤어, 정확히 봐. 여기 딱 밤서. 웅섭이 나.
땡.
웅섭이 나, 웅섭이 나. 두 번 다 실패.
요 안에, 요 안에.
자, 다음.
다음.
자, 광보.
광보.
광보 40m 허락해.
야, 진영아, 운동 돼? 몸 풀어. 어. 운동하는 게 맞아. 40m, 오케이.
광고 40? 좋아. 아, 까비.
광보! 나.
야, 조금 세게 차, 광고야.
광고야!
광고 조금만 세면 나 데크라.
넘겨버려 그냥.
저 넘어도 되는 거예?
넘으면 이제 3점 처리라니까 여기서는 지금 40m는
그럼 정확해야 돼.
광고나!
짧네.
형 짧으면 몇 점이라?
빵점.
빵점.
빵점?
빵점이지.
어.
자, 김영찬.
아우, 진짜 40m. 에이, 이거 어디에 막 사는 거야, 이거? 형찬아, 30m 와, 안 될 거라. 형찬이 존심 이상 안 돼, 형찬이. 형찬이 존심 이상 가지고.
아, 성공하면 갈 수 있는 거?
한 번 더 할 수 있잖아.
아, 아, 여기도 약간 여기도
두 번이니까.
또. 왜 안 돼? 들어갔잖아. 왜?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아, 들어갔잖아. 아, 짧은?
예, 짧은.
아. 약 10개 짧아.
그냥 여기도 그냥 성공하니까 점수 얻는 게 낫지.
여기서.
생각들이 없네.
태호?
돈 앞에 돈 원심이 어딨어?
됐다, 이거.
성공.
그 다음 40m.
태호 또 할 거? 너 30m 또 해도 상관, 필요가 없어. 30m 더 멀리 강 하는 게.
아니, 두 번밖에 없잖아. 야, 두 번. 아니, 태호 형 우리 팀 아니라. 야, 오른쪽 팀이라 지금. 아, 태호 오른쪽이냐?
아니, 요건 개인전. 이건 개인전.
이쪽이야, 이거. 아니, 개인.
이건 개인전.
아! 야, 극과 극인데?
잘했어. 하나만 성공하면 되지.
도전 강경석.
000. 아, 누구?
아니, 경민이 50m.
경민이.
아, 경민이?
40m 성공인 가야지. 빵점이잖아, 빵점.
아, 약간 연습할 때 40m 금방 할 것 같아.
아니야. 꼬링 넣기가 힘들어.
자, 이거 발목 힘이 되게 좋아.
야, 킥이 됐죠, 야. 방향만 맞으면 됐다. 킥이 냄새. 응? 짜 새로 오느냐?
예.
오, 킥이 되네.
경민아, 그냥 이거 앞에다 차줘.
맞아. 빵점 해도 이거.
미쳤구나, 이 새끼.
개인전이니까.
아,
저기 정확히 넣는 게 더 힘들다.
방향만 맞았으면 됐다, 야.
킥이 좋네.
아,
형만큼 형만 사람 많아.
가라마.
형은
힘들어.
딱
그러니까 딱 여기다 넣자니까.
아, 한 번
형준이? 오케이.
오! 우와!
오, 역시.
오! 우와!
오!
오!
이제 50m 가야지.
야, 코쟁이로 차, 코쟁이로.
안 돼.
아, 차주는 거 없이?
차주는 거 없이. 아니, 차주는 거 없이.
패스 없이.
그거 다 넘어가지, 그건.
형, 아까 안 넘어가. 패스 해바신디 공략 40m부터 넘어가.
아니, 정확도가 와서.
야!
차주면 정확도가 와서.
너가 뒤에서 밀어 그래 차면 되지.
힘들어가, 진짜 이거 힘들어가.
더 안 나가네.
거리가 예, 딱 전혀 부담돼. 딱 순간 부담돼.
다음. 경석이 50m 한다고?
안 될 것 같지. 그냥 두자.
짜이도 잘 많이 차긴 하는데.
차는 걸 봐보지 못했는데 평생 안 차잖아. 야, 두 칸 해, 두 칸, 경석아. 두 칸 오라, 두 칸.
안 되거든. 됐다. 됐다. 오라이. 아니 나. 아, 나는 아니야. 저거 점수 하나 있잖아. 아니, 없어요. 야, 광고 끝난 거 아니냐? 광고 끝난 거 아니?
끝에 가야 40m니까.
그 뭐 해줘야지 않냐?
40m 했지. 3점. 두기 찰 거? 두기?
서 있는 폼이 저기 저 정엽이 형한테 간다.
맞아, 30. 꼭, 야, 나한테 찰 거 남다, 꼭.
아, 일로 찰 거다, 임마.
오, 까비.
근데 여기서는 들어가게 보이는데 저 앞에 가면 항상 다 앞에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냥 오버 시켜야 돼.
발 앞에 주긴 하는 거지.
오버도 그 라인으로만 오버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아니, 이쪽으로 이렇게 꺾으니까 이쪽으로.
간다! 됐다! 까비.
저거 생각에는 힘들어.
야, 연습하지 마, 김영찬. 하지 마, 방해하지 마세요.
저 마이너스 때도 어차피 빵점이라.
팀전. 팀 마이너스.
절로 가라고. 찬 사람들은 절로 가 공지서 줘요. 여기서 알랑알랑하지 마라.
살짝 찰 때는 넘어갔는데 말이야.
어차피 자기 거 보는 거나.
종아 형?
할 거 이제.
오! 오.
더 세게 차야 돼, 크랑. 조금 짧은 거 닮아.
아니야, 종아 형 할 수 있어. 종아 형 할 수 있어.
20m 차야 돼, 크랑. 아, 나 이거 어떻게 해.
님이 진짜 씨. 마이너스.
완전 띠용이네 차야 되나, 이거?
오, 4점이 최고점이요?
2점.
이 사점 잘 찬 거.
최고점. 형준이 형. 실패.
사점 잘 찬 거랑 집어넣기 힘들어 보나.
아까 어떤 쏘지?
잠시만, 잠시만. 누구 상태요? 상태요.
상태야.
나만 안 되는 게 아니야.
잠시만.
30m.
맞아봐라.
오!
어?
오!
까비.
아까
아! 성공이 별로 없는데요?
다 큰 거 도전해보나.
됐다!
됐다!
넘었다.
인.
아, 넘어버렸다.
2점, 2점.
2점.
너무 불어. <laughs> 너무 센.